지난 시간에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몇 가지 필요하다 그랬어?
두 가지.
두 가지. 고마워. 아까 했던 거지. 첫 번째는 뭘 알아야 돼?
기울기.
기울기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? 미분한다 그랬고, 또는 뭐가 필요해? 접점이 하나 더 필요하다 그랬지. 근데 근데 보통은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둘 중에 하나 주어지지. 접선이 접, 그러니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땐 점만 구하면 되고 점이 주어졌을 땐 기울기만 구하면 됐었지. 근데 이번에 할 건 뭐냐면 둘 다 안 주어지는 거야. 알겠지? 그거 하기 전에 얘들아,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어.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은 총 몇 가지를 배웠죠, 우리가? 어제 배웠어. 세 가지가 있어서. 첫 번째, 뭐가 주어졌을 때? 두 점이 주어졌을 때는 기울기를 어떻게 구했지, 얘들아? x끼리 뺀 것분의 뭐? y끼리 뺀 거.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야. 두 점이 주어지면 평균 변화율로 구하면 되고, 두 번째, 접점이 주어졌어. 그럼 얘는 뭐를 구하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그랬지? 미분을 하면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었어. 그 다음 세 번째, 뭐가 주어지면 얘들아? 각도가 주어지면 어떻게 구했었어?
탄젠트.
탄젠트였어. 그럼 탄젠트 만약 삼십 도다 그랬으면 기울기가 몇 되는 거야, 얘들아? 삼분의 루트 삼. 아니었네? 삼십 도. 탄젠트 사십오 도라 그러면 어, 이거 너희 했던 거잖아.
일.
탄젠트 육십 도라고 하면 몇이야?
루트 삼.
루트 삼. 이렇게 됐었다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할 건 문제 필수 오 번 보시면 영 마이너스 사에서 이 영 마이너스 사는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아닙니다. 그럼 무슨 소리냐면 그림을 그리실 때요, 이렇게 그리셔야 돼. 필수 오 번 보시면 영 마이너스 사에서 곡선에 그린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뜻이야. 자, 언니 앉아줘. 자, 왜 또 지쳤어? 자, 얘 보시면 아까 지금까지 문제는 바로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주어졌어. 어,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주어졌는데 너 자꾸 서 있으면 어, 거기 들어갈 수 있지? 너 나보다 날씬하잖아. 그렇지? 어. 자, 봐. 지금까지는 접선 위에 점, 그러니까 곡선 위에 점이 주어졌어. 하지만 지금 영 마이너스 사라는 건 이 접선, 곡선 위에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없는 거야. 이 밖에서 곡선을 향해서 접선을 쏘는 거라고요. 그러면 접점 알아, 몰라? 몰라. 기울, 저거 기울기 알아, 몰라? 몰라. 아무것도 몰라. 그냥 어떤 도형 밖에, 즉 접선 위에 점만 알고 있지 곡선 위에 점은 하나도 알 수가 없다란 소리입니다. 그렇게 됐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데 집중해서 봐. 얘는 y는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야. 그럼 원래 하던 대로 난 접선을, 접점을 구하고 싶어. 그럼 얘를 뭐라고 둬 얘들아? t, 뭐라고 둘 수 있지 얘들아?
T제곱 마이너스
t제곱 마이너스 이티라고 둘 수 있어. 그러면 제가 기울기 구하는 방법 알려드렸죠. 세 가지 있었었는데 봐봐. 지금 너희 눈엔 점이 몇 개로 보여? 두 개 보이지? 그럼 두 점을 이용해서 이 새끼의 기울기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지.
있어요.
또는 접점이 t라는 걸 알았지? 그럼 뭐에서도 구할 수 있어?
미분.
미분에서도 구할 수 있지. 근데 두 점을 이용해서 이 새끼 기울기를 구하나, 얘 접선 미분을 이용해서 얘 기울기를 구하나, 이렇게 구하나 저렇게 구하나 어때야 되는 거야?
같아요.
같아야 되는 거라고.
다르다고요. 여기랑 다르다고요. 알겠죠? 다시 두 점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연결한 기울기를 구하나 미분한 거에다 t를 넣었을 때 기울기를 구하나 어때야 돼?
음.
걔네들은 같아야 되는 거였어. 그럼 자, 한번 해보자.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할게. 어차피 두 점을 이용해도 이 새끼의 기울기, 미분을 해도 이 새끼의 기울기가 아니냐고. 맞지? 자, 두 점을 이용했을 때 기울기 어떻게 구해? 구해봐. 불러봐.
T분
t 마이너스 영분의 맞아. 잘했어. t제곱 마이너스 이티에서 뭐 빼는 거야 얘들아? 마이너스 사를 빼면 이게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돼. 그럼 뭐가 돼? 몇 분의? t분의 뭐가 돼 얘들아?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몇 되는 거야? 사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되셨어요? 그 다음에 두 번째 접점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. 접점을 이용하면 어떻게 돼 얘들아? 얘를 뭐 해야 돼 일단? 미분을 해야 될 거냐.
이분
미분하면 뭐 나와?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어쨌든 간에 나는 t라는 점에서의 접점에서의 기울기니까 뭐가 되는 거야?
x 마이너스
결국 기울기가 이 티 마이너스 이지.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. 이렇게 구한 기울기도 얘 거, 이렇게 구한 기울기도 얘 거. 그럼 얘랑 얘랑 어때야 되는 거야? 같아야 되는 거겠죠. 맞아요? 그럼 몇 분의? t분의 뭐야 얘들아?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사랑 누구랑 같아야 돼? 이 티 마이너스 이랑 어때야 되는 거야? 같아야 되겠지. 그럼 난 얘를 계산해주면 누구 값을 구할 수 있어? t 값을 구할 수 있어. 양쪽에 뭐를 곱해? 그 풀이랑 달라요. 제발 봐주세요. 양쪽에 뭐를 곱해버려?
T
t 그럼 어떻게 돼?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사는 뭐가 돼 얘들아? t 곱하면 이 티제곱 마이너스 이 티가 되는 것까지 괜찮나요? 됐나? 이거 계산한 거야. 그럼 양, 얘를 넘길게. 일로 넘길게. 그러면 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가 영이야. 그럼 얘들아 얘는 t 마이너스 이랑 t 플러스 이가 영이라서 t가 누구랑 누구 나와?
전망
어, t가 이랑 뭐 나오고 얘들아 두 번째는 t가 끝났어. 그럼 너희 하던 대로 하면 돼. 자, 기울기 구해볼까요? 기울기는 어떻게 해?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돼. 맞죠? 아무데나 넣어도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다 뭐 넣어봐. 여기다 넣을까? 그냥 간단하니까 이 넣으면 기울기 몇 나와? 이 나와 얘들아. 그치? 그러면 얘는 y는 몇 x가 돼 얘들아? 이 엑스 플러스 b인데 그 다음에 점 대입했지. 지금까지 무슨 점 대입했었어? 접점 대입했지. 그럼 너희가 접점 구해도 돼. t에다 뭐 넣고? 이 넣고 구해도 되, 되잖아. 근데 그림을 잘 봐. 이 새끼가 이거지. 굳이 접점 안 구해도 돼. 얘가 뭐를 지나고 있어?
영 콤마
그러니까 얘를 그냥 대입해도 된다는 소리겠지. 내 말 이해됐어? 그러면 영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? 얘는 결국 마이너스 사가 b가 되지. 그러니까 y가 뭐 나온다 얘들아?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거지. 됐어? 근데 또 하나가 나오네? 뭐 여기 t에다 마이너스 이 넣어봐. 그럼 기울기 몇 나와 얘들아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돼. 시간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 넣고요. 그냥 난 좀 빨리 풀어야 되겠다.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. 마이너스 이 넣으면 기울기 몇 나와? 마이너스 육 나와 얘들아. 그러니까 y는 몇 x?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b인데 굳이 접점이 아니더라도 이 새끼가 얘를 지나기 때문에 영 마이너스 사를 대입해도 된다는 소리겠지. 그치? 그럼 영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자. 그럼 어떻게 돼? 뭐는? 마이너스 사가 b죠? 그러니까 y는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된다. 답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얘들아? 두 개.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풀이 과정과 너희가 지금 밑에 보고 있는 풀이 과정이 같아요? 달라요? 달라요.
저는 이 풀이 과정으로 왜 설명 안 했냐면 전 이 방식으로 앞에서 푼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방식은 지금까지 저희와 했던 방식과 전혀 다릅니다. 그래서 얘는 미안한데 이 전체 풀이 과정을 다시 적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이걸로는 이해를 못해. 난 이렇게 가르친 적이 없기 때문에. 알겠죠? 그 다음 잠깐만요. 필수 칠 번도 한번 가볼게요. 넘겨보세요. 자, 아, 필수 육 번이다. 미안하다. 어, 필수 육 번 갈게요. 자, 보시면 자, 일 번 보겠습니다. y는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 직선 어디에 접한대 얘들아? y는 칠 엑스 마이너스 삼에 접한대. 아까 전에 질문이 나왔던 문제야. 그러니까 알피엠이랑 약간 순서가 좀 다른데 자 보세요. 자 보세요. 다 나와 있네. 얘가 y는 뭐야 얘들아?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고 뭔지 모르겠지만 접한대. 어디에? y는 뭐해? 칠 엑스 마이너스 삼. 얘 다 나와 있어. 반대로 뭘 구하면 돼? t값이랑 이 식을 구하면 되는 거거든. 똑같이 하세요. 이 점 뭐라고 둘 거야 얘들아? t, 뭐라고 둬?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일 괜찮아요? 맞니? 나 좀 봐줘. 그럼 가자. 원래 하던 대로 가. 원래 하던 대로. 자, 첫 번째. 자, 얘의 기울기가 몇이야? 접선의 기울기가 몇이에요? 접선의 기울기 칠이야, 칠.
영.
그치? 근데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지? 이 새끼를 미분한 거에다 뭐 넣어주면 되는 거야?
미분. T.
t를 넣어주면 돼. 그럼 이 새끼 미분해볼게요. 여기다 쓸게. y prime은 뭐야? 육 엑스 제곱 플러스 a지. 그럼 얘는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다 뭐 넣어주면 된다 얘들아?
T.
t 넣어주면 되니까 뭐가 되는 거야? 육 티 제곱 플러스 a가 칠이 돼. 오케이. 식 하나 나서 연병. 나 모르는 거 미지수 몇 개 있어?
두 개.
두 개. 선생님 이거밖에 안 가르쳐줬잖아. 그래서 그림이 중요한 거야. 봐. 얘들아, 이 점은 얘 거 맞지? 이 점은 또 누구 거기도 해? 얘 것도 되는 거 아니야?
네.
얘는 얘 것도 되지만 얘는 얘 것도 돼. 아까 대입 한 번 했지? 그럼 얘를 또 어디다 대입해도 돼? 여기다. 왜 선생님 그렇게 해요? 미지수가 두 개면 식이 두 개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맞아요? 그러면 얘를 요 식에, 얘가 얘를 지나니까 요 식에 어떻게 해주면 돼? 대입해주면 돼. 그러면 봐. 어, t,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일이 뭐를 지나? y는 칠 엑스 마이너스 삼을 지나지? 그럼 여기다 얘를 어떻게 해주면 돼 얘들아? 대입하면 되겠지. 불러봐. 어떻게 돼? 이 티 몇 제곱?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일은 맞아요? 뭐랑 똑같아?
칠 티 마이너스
칠 티 어디 갔냐? 마이너스 삼이랑 똑같아. 어머, 얘도 두 개야. 그럼 당황하지 마. 어? 얘들아, 얘 a 대신에 뭐라고 놓을 수 있어? 넘기면 칠 마이너스 뭐라고 놓을 수 있어?
이 티.
육 티 제곱. 그럼 이 새끼를 여기 있는 a에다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?
T.
대입하면 간단하게 t라는 문자가 남게 되겠죠. 자, 넣어볼게요. 어떻게 돼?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얘 대신에 뭐 넣어? 칠 마이너스 몇 t 제곱? 육 티 제곱 t 플러스 일은 칠 티 마이너스 삼. 자, 무슨 짓 한지 아시죠? a 자리에 이 새끼가 들어간 거야. 맞습니까? 자, 계산하자. 뭐야? 이 티 세제곱. 그 다음 얘는 뭐야? 플러스 칠 티 마이너스 육 티 세제곱 플러스 일은 칠 티 마이너스 삼이야. 넘겨볼게요. 어우, 얘가 뭐 되지 그러면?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칠 티 없어져. 괜찮아? 괜찮아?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야. t 세제곱이 몇 나와 얘들아? 일. t가 몇 나와 얘들아? 일. 맞아? t가 일이야. 그럼 a가 구하는 껌이지. 여기다 일 넣어봐. a는 몇 나와? 이렇게 구해주는 방법이 있어. 그러니까 이 그림이 없다라면 얘를 여기다 대입할 수가 없었겠죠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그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. 자, 이 번은 제가 안 풀어드리는데 얘도 봐, 봐봐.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이가 y는 이엑스에 뭐한대? 접한대. 저 이거 안 풀어드립니다. 이거는 똑같은 문제라서. 자, 곡선이 y는 있어요. 뭐야? x 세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이가 있는데 얘가 여기다 어떡한대? 접한대. 맞지? 얘가 y는 몇 x야?
이
이 엑스. 자, 그럼 아까 했던 대로 갑시다. 얘 접점 뭐라고 둘 수 있어? 몇 콤마? t 콤마 뭐라 둘 수 있어 얘들아?
세제곱
t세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이. 저는요 문제 풀 때 여러 가지 방법 안 알려드려요. 왜냐면 어차피 여러 가지 해줘도 언제 뭘 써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의 방법으로 다양한 문제를 풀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방법을 바꾸진 않아. 그래서 아까 항상 얘를 구할 땐 여기다 대입해서 구했으면 무조건 전 거기다 대입해서 구합니다. 어떤 문제들은 여기다 대입하라고도 하는데 그럼 너희가 그거 구별하냐고. 못한다고. 그냥 아, 이 점은 얘 거니까 여기다 대입해줘. 알겠지? 그럼 자, 합시다. 자, 접선의 기울기 몇입니까?
이
음. 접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하죠?
미분
미분한 거에다 t 넣으면 돼. 미분 바로 해봐. 뭐야?
삼 제곱 제곱
삼 티 제곱 마이너스 a인데 그게 몇 나오는 거야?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되셨어요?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점이 얘 거야. 이 점은 얘 거도 돼. 얘를 여기다 어떻게 하면 돼?
영.
대입하면 되겠지. 그럼 넣어봐. 어떻게 돼? 자, t, 뭐를? t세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이를 어디다 대입해? y는 이엑스에 대입해. 대입해봐. 어떻게 돼 그러면? t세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이가 뭐랑 똑같아? 이티죠? 그럼 여기 a는 정리한 걸 여기다 어떻게 해주시면 돼? 대입해서 계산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소리겠죠. 이해되셨어요? 무슨 말인지? 자, 그래서 지금 하실 거는요. 자, 먼저 잠깐 요거 필기 다시 하셔야 되겠죠? 맞죠? 필기 다시 하시고 그 다음 밑에 거 문제 푸시고 오래 걸릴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필수 육 번은 제가 위에 문제 안 풀어드린 거 풀, 아, 밑에 거로 바로 푸세요. 그냥 요거 정리하시고 밑에 거 바로 푸시면 됩니다. 끊어주세요.